최근 발생한 일본 총무성의 네이버 및 라인야후에 대한 행정지도와 관련하여 한일 양국 간의 긴장이 점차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오오카 도시타카 일본 자민당 중의원은 한국일보와의 독점 인터뷰를 통해 본 사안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명확히 했습니다. 오오카 의원은 네이버와 라인야후 사이의 자본관계 조정 필요성을 제기하였으나 지분 매각을 강요하거나 압박하는 것은 아니었다고 강조하며 이번 사태로 인해 발생한 오해를 해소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자민당 내에서 정보통신 전략에 관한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그는 총무성이 두 회사에 대해 내린 이 차 행정지도 전에 당국자들과 만나 문제를 논의한 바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라인야후의 업무 위탁과 지배구조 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오오카 의원은 총무성의 조치가 한국 기업에 대한 차별적인 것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점에서 깊은 우려를 표명하며 소프트뱅크와 네이버가 평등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최근 발생한 정보 유출 문제가 모회사인 네이버로부터 비롯된 것으로 확인됨에 따라 보안 강화 차원에서 모회사와의 관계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받아들여 총무성에 전달하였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네이버와 소프트뱅크 간 지분 매각 가능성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입장을 분명히 하면서 양사 각각이 큰 회사임을 감안하여 별도의 네트워크 구축 요구가 있었다고 언급합니다. 또한 총무성은 일반 회사들 사이에 자본관계 조정 권한이 없음을 명확히 하면서 보안 문제는 국적 불문하고 모든 회사에게 동등하게 요구되어 왔다고 해명합니다. 결론적으로 오오카 의원은 이번 사건과 관련하여 발생한 오해를 해소하기 위해 직접 나선 것으로 보여지며 그간 진전된 한일 관계에 있어 이번 신경전이 양국 간 협력에 장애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